네, 여기는 알바니아의 수도인 티라나입니다. 오늘 사란다에서 버스를 타고 도착했는데 중심가에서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어 나왔는데도 이렇게 약간 시골 같은 풍경이 있네요. 옛날 한국 같은 느낌? 아무튼 정보를 좀 찾아보니까 이 알바니아가 유럽의 북한이라고 불릴 정도로 사십 년 동안 독재를 했던 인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당시에 뭐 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수많은 벙커를 지었다고 하는데 그게 지금까지도 남아있고 뭐 박물관처럼 사용된다고 해서 이번 알바니아에서는 그냥 그 벙커, 독재자가 지었다는 벙커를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모르겠어. 베이컨 킹. 파스타가 너무 밋밋한데? 시럽이 없나? 와, 치즈 뭐야? 그림이랑 너무 다른데?
그니까.
베이컨 어디 갔어? 호텔인가? 근데 여기가 유럽 최빈국이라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건물 예쁘다. 특이한 건축물들이 되게 많다. 그냥 이름인데? The Cloud Pavilion, Design by Sou Fujimoto.
어디야?
건축은 난해한 거야. <laughs> 어? 근데 여기서 올라가는 게 없다. 끝인데?
응.
뭐야 이거?
이래서 안 올라가는 거야, 사람들이.
왜 만든지 모르겠네. 너무 더럽다.
엄청 오래됐나 보다.
<laughs> 그 독재자를 기리려고 만들었던 건물이래. 독재 당시에.
아,
계단 상당히 많은데?
올라가기 싫은데?
그래도 올라가야지.
이제 올라가야지.
왔는데 올라가야지. 어, 벌써 힘들다. 몇 개 안 올라왔는데? 전망대인가? 그냥? 특이한 건축물이 진짜 많네. 해지는 거 보려고 올라오나 보다.
약간 진짜 그런 느낌.
아, 드디어 왔다 진짜. 아, 진짜 딱 벙커 같다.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인중에 땀이 흘러 흘러. 가볼까? 구 유로. 어, 비싸긴 하네. 평소였으면 구 유로 절대 안 들어올 텐데 그래도 벙커라고 하니까 언제 다시 벙커를 나올 수 있을지 모르니까.
이런 게 다 옛날에 쓰던 그 무기인가 봐. 진짠가 본데. 이게 뭐 찾아보니까 이게 알바니아 자기네 나라는 돈이 많이 없으니까 이런 벙커를 만들어서 전쟁에 대비해야 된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엄청난 벙커를 많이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찾아보면 이런 벙커들 말고도 조그마한 벙커들이 도시에 되게 많아요. 어, 뭐야? 아, 국경경비대에서 개 훈련 때 쓰였다고? 이거, 이거 멋있다. 육십 초에 나오는 것 같아. 정화통이 이건가 보지? 와, 씨, 이건 뭐야? 못 들어가게 돼 있네. 아, 지하실 냄새나. 와, 철문 달려있는 거 보니까 방어문인가? 와, 두꺼운 거 봐라. 아, 차가. 습해서 그런가 물이 떨어져. 뭐라는 거야? 오, 아, do not touch네. 벙커였던 곳을 그냥 완전 개조한 거구나, 박물관으로. 어, 이런데 숨겨져 있나 봐, 도청기가.
En daar misschien die plank voor jou liggen? Hier.
Did you find it? No. <laughs> No, I don't know.
Hij wil ik het vinden, hè?
와, 어디 있다는 거야?
Misschien is het de bedoeling dat we het niet vinden, hè?
어, 결국 저거 아무도 못 찾았어.
Oh, is dat ja? Dat is wel knap, schat.
있긴 있는 거야? 아, 이게 지금 이걸 통해서 옆집을 수색했대. 아, 아, 나무 냄새. Minister's bedroom? 오, 아늑한데? 북한 방송 같다.
Vetëm familja jonë, ka qenë familja Gjon Gjonit, familja Dash Marashit, ka qenë nga familja del Gjolulve.
수용소였나 보다. 꽤나 많았구나. 이 좁은 땅덩이.
삼독 같다. 아, 저 사실 어, 좀 그렇다. 어. <laughs> Decontamination room? 아, 이렇게 씻을 수 있게 되어 있네. 음, 영어로 좀 써주지. 잘 만들어놨어. 발전기. 다 둘러보고 나왔는데 사실 벙커 자체는 뭐 군대 복무할 시절에도 많이 가봐가지고 벙커 자체는 신기하지 않았는데, 사실 저는 여기 벙커가 옛날 그 벙커 모습을 좀 남겨놓은 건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 예전 모습을 보고 싶어서 왔던 거였는데 어, 의외로 박물관으로 바뀌어 있어서 이 알바니아라는 나라에 대한 역사 같은 걸 좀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보면서 생각났던 게 우리나라도 옛날에 저런 군사독재 시절이 있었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대한 그런 모습이 많이 투영되기도 했고 또 북한이 조금 많이 생각나더라고요. 아무튼 이 알바니아 여행은 이 수도 티라나를 마지막으로 해서 끝이 나는데 어, 생각보다 물가도 비싸고 너무 더워서 빨리 다른 나라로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일상에 찾아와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또 다음 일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